안녕하세요, 마마동구입니다. 7월 27일. 이제 7월도 27일이니까 며칠 안 남았네. 한 4일 정도밖에 안 남았네. 휴가도 거의 피크, 지금이 피크인가요? 피크고, 저는 아직 계획이 없어요. 여러분들 안 다녀오신 분들은 좀 먼 곳이 아니더라도 좀 근거리에 휴가를 좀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간만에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데 two point 밑에서 이렇게 공을 다루는 법에 대해서 제가 좀 디테일하게 카메라를 근접하게 갖다 놓고 디테일하게 이렇게 좀 포지션 플레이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때 제가 뭐 한 열댓 개를 이렇게 뭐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것을 보여드리면은 거기서 한 가지 정도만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영상 같은 거는 좀 이렇게 한 번씩 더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번 반복해서 한번 복습하는 그런 의미에서 영상을 켜놓고도 한번 연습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당구장 가셔서 핸드폰 켜놓고, 아, 요거 이렇게 치네. 그래갖고 본인이 연습을 해야 당구 수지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내기를 칠 때 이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마마동구 오늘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은 제가 만약 제가 그냥 계속 이어치는 게 아니라 그 포지션에 그대로 놓고 다시 한번 치고 요렇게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려 볼게요. 자, 공이 이런 식으로 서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 공을 당점을 높여서 완쿠션을 치거나 뭐 직접 치거나 당점이 좀 위로 올라가 버리면 두께가 많이 실리기 때문에 이 공이 단축, 장축을 해서 올라오는데 이 각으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내가 조금이라도 얇게 이 자리를 끌기 위해서는 여기가 맞는 게 아니라 요 위쪽에 맞게 되면 한 요 정도밖에 안 올라와요. 아, 요 위에? 그러면 이 공을 얇게 해서 쳐야 될 수 있으면 요쪽 편으로 요렇게 올라오게 만드는데, 당점이 올라가서 치게 되면 보세요. 당점이 올라가서 이렇게 치게 되면 이 공이 올라가는 거예요. 공이 좀 세고. 그래서 당점을 내리고 칠 때에는 뒤에 큐를 완전히 낮추고 맥심 당점을 주시는 거예요. 그 회전으로 따지면 여기에서 7시, 6시 반 이렇게 주셔도 돼요. 7시, 7시 정도 주고 뒤에 큐를 완전히 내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순간 임팩트를 짧게 가면서 툭 치면서 끌림 현상에 의해서 얇게 맞고 이쪽으로 오고 얘가 이쪽으로 뜹니다. 보세요. 완전히 내리세요. 완전히 내리고 하나, 둘, 얇게 끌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공이 일로 와요. 일로 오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뒤에 큐를 들어버리시면 같은 배치에 놓고요. 비슷해요, 배치가. 뒤에 큐를 들고 당점을 내리고 친다고 하더라도 두께가 조금 더 많이 실리거든요, 이 공이요. 두께가 많이 실리기 때문에 천천히 친다고 하더라도 이 공이 이렇게 돌아버립니다. 이렇게 돌아버려요. 그래서 당점을 완전 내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쪽 각으로 이렇게 옵니다. 다시 한 번만 치고 배치 바꿔보겠습니다. 당점이 올라가면 두껍게 맞으면서 이쪽으로 오고, 당점을 완전 내려주고 회전을 7시, 6시 반 이렇게 주면 얇은 두께에서 끌리거든요. 뒤에 큐를 낮추고 완전 내려주세요. 브릿지도 완전 내렸죠? 내린 상태에서 하나, 둘, 임팩트 가볍게 툭. 요 공은 이쪽 방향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얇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시죠? 자, 다음은 이 공이에요. 이 공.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제일 실수를 의외로 많이 하는 공들이 이 엇각에 걸린, 여기에서 플러스 각으로 해서 원쿠션으로 치는 공이 있는데 이럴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있으면 아까우니까 치다 보면 공이 밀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임팩트를 짧은 큐가 짧게 나가면서 그 안에서 임팩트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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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연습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본인 근육을 만드셔야 되는데 여기서 아까우니까 어떻게 치시냐면, 어휴, 잘 맞았는데요? 공이 밀려서 공이 여기에서 이 상황에서 공이 이렇게 밀려버려요. 밀려다 보면 이런 실수가 나오거든요. 엇각에 걸렸고, 그럼 여기에서 조금 끈다. 조금 끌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빠지겠죠. 이쪽으로. 그래서 근육을 만드시고 톡 톡 끊는 그런 샷을 만드셔야 되고, 이적구에 세게 오면 안 되겠죠. 이 공 힘 조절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선 당점을 한 반팁 정도만 주시면 돼요. 왼쪽. 자, 반팁 정도만 줘놓고 이 공을 조금이라도 안 올리려면 하단 당점을 많이 주고, 그러면 한 6시 반에서 한 반팁, 6시 반에서 반팁이면 살짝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 다음에 임팩트 하나, 둘.
이렇게 임팩트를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 각이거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여기서 칠 때 요거하고 스타일이 비슷합니다. 자, 엇각에 걸렸고 얇은 두께로 임팩트를 탁 줘야 얘가 이쪽으로 올라오겠죠. 하단 당점 많이 주시고 회전은 7시에서 두께를 얇게 쓰시는 거예요. 얇게 쓰시다 보면 힘이 임팩트를 딱 안 주면 공이 밀려버려서 일로 빠지게 되거든요. 보세요. 하나, 둘, 임팩트를 딱 안 주면 이렇게 돼요. 임팩트가 안 들어가면. 그래서 여기서 임팩트를 가볍게 툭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임팩트 딱 툭. 자, 이쪽 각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근데 잠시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런 공이 섰을 때, 자, 엇각에 걸렸고, 이렇게 걸렸고, 이렇게 완쿠션을 칠 때 어떤 실수가 나오죠? 하나, 둘, 셋. 이런 실수가 나온단 말이죠. 그죠? 어떨 때는 이렇게 빠지고. 그래서 이런 연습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 그럼 임팩트를 가볍게 툭, 얇게 치면서 툭 치는 연습. 회전 너무 사용하지 마시고 한 팁 정도만 사용하시고 여기다 갖다 놓는다. 하나, 둘. 당점은 여기에서 한 8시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그리고 한 팁. 하나, 둘, 툭, 툭. 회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처럼 요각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회전이 많으면, 회전이 많이 걸리면 여기서 맞고 이렇게 빠지겠죠. 그래서 이쪽 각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 각에서. 자, 이쪽 각에서 보여드릴게요. 이쪽 각에서 보여드리면 제가 편집을 좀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이쪽 화면으로. 자, 여기서 두껍게 끌면 도망가겠죠. 직접 끌어도 도망가겠죠. 자, 엇각이에요. 여기서 정각으로 회전으로 나오는 각은 슬로우로 쳐서 요 공을 근처에다 갖다 놓고, 하나, 둘, 슬로우로 갖다 놓고 요거를 작업을 해서 끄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엇각에 걸렸고 이게 타격을 줘서 완쿠션으로 쳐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 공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완쿠션. 그러면 본인이 근육을 만드셔야 돼. 짧게 툭, 툭, 툭 쳐보고, 아, 이 공이 여기까지 간다, 여기까지 간다. 그 미세한 차이에 의해서 공이 일로 빠지고 일로 빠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아, 어느 정도 두께에서 회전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 공을 쳐보시는 거야. 툭, 툭, 툭.
자, 근처에 갖다 놨으니까 다음 공은 모아치면 되겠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엇각에 걸려서 완쿠션을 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아깝다고 슬로우로 치니까, 아이고 잘 쳤는데 이건 툭 갖다 대다 보면 어떻게 되냐. 손이 나가다 말거든요. 끊어주지 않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이 밀려요. 공이 밀리는 각이니까 이렇게 서서 올라오고, 여기서 임팩트를 조금 더 주면 어떻게 되나요? 회전 많이 주고 임팩트 준단 말이에요. 빠진단 말이에요, 일로. 그래서 요 완쿠션으로 내가 임팩트를 짧은 임팩트로 해서 회전을 조금 덜 쓰면서 갖다 놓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짧게. 하나, 둘, 툭, 툭. 회전 제가 많이 안 쓰고 여기서 올라오게끔 툭, 툭 연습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한번 제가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가 볼게요. 그 두 가지는 제가 일부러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자, 여기서 공이 만약에 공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공이 이렇게 쓰면 와우, 공 받았네. 공이 너무 좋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근접공은 몸을 좀 높여서 큐를 좀 짧게 잡으시고 이렇게 자세를 낮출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올려서 보시면서 당점 위쪽에서 그냥 툭 하나, 요 연습. 다시 한번 둘. 자, 한 번 더 치고 이 사이로 빼주면 좋겠죠. 그러면 내 근육이 임팩트 슬로우로 툭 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 세면 공이 확 벌어지잖아요. 그죠? 하나, 둘, 이 연습이에요. 이 연습. 자, 이제는 빼면 되겠죠? 살짝 뺐어요. 그러면 각을 보시고 얘를 끄시면 돼요. 얘를. 하나, 둘, 툭, 툭. 자, 이럴 때는 큐를 뒤를 들어서 툭 찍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 배치가 자, 이렇게 나왔죠. 그럼 여기서는 또 마찬가지로 내 공을 세우는 임팩트를 해주셔야 돼요. 세우는 임팩트. 가볍게 툭 쳐서 세우는 임팩트. 밀리지 않고 하나, 둘, 그냥 툭 이렇게 세우는 연습을, 요 샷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요 샷 연습을 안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공이 이렇게 밀려버려요. 밀려버려요. 세우지 못하면 공이 밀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짧게 임팩트를 짧게 주면서 툭, 짧은 스트로크로 큐가 짧게 툭, 가볍게 툭 요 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하나, 둘, 가볍게 툭, 이렇게 갖다 대는 연습. 툭. 밀리지 않고, 내가 이 공을 밀리지 않고 가볍게 툭, 툭, 하나, 둘, 툭, 이런 연습을 여러분들이 통해야 이 공이 밀리지 않고 공이 굉장히 이쁘게 씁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릴까? 카메라 제가 편집 들어갈 거니까. 자, 공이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쓰면, 자, 편집해서 제가 올릴 거니까 공이 이렇게 썼어요. 자, 일단은 하나 센터에 갖다 붙이시고 이렇게 붙이세요. 떨어졌, 떡인가? 아, 너무 약하게 붙이지 마시고 살짝 세도 돼요. 지금보다 조금 더 요렇게, 요 정도. 떡 되면 안 되겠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공을 옆으로 빼주시는 겁니다. 자, 옆으로 여기서 치고 이쪽으로 빼주시는 거야. 살짝. 너무 세게 가지 마시고 이렇게 빼주시는 거야. 자, 이제는 포지션 플레이를 해주셔야 돼. 하나 더 치고 얘를 끌 것인지 얘를 끌 것인지. 여기서 어설프게 쳐버리면, 그냥 붙여버리면 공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생각을 하셔야 돼. 얘를 끌 것인지 얘를 끌 것인지. 지금 상황에서 뭐 얘를 끌면 되는데 여기서 판단을 빨리 하셔야 돼. 한 번 더 치고, 아, 얘를, 각을 얘를 끌 것인가? 보세요. 그럼 붙여놓고 얘를 끌라고. 근데 지금은 제가 약하게 쳤기 때문에 한 번 더 치셔도 돼. 그러면 얘가 벌어지니까 얘를 살짝 올려놓고 얘를 끌면 좋겠죠. 하나, 둘, 툭 쳐놓고 얘를 끄는 거예요. 근데 각이 안 좋아. 그럼 다시 얘. 그리고 다음에 얘를 끌 거예요. 그럼 툭, 하나, 둘, 툭. 자, 이제는 얘를 끌면 되겠죠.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쓰면, 자, 제가 편집을 해서 올릴 거니까, 자, 공이 이제 이렇게 돌아섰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아서면 여기에서는, 자, 힘 조절은 필수겠죠. 가볍게 툭. 여기서 당점을 너무 내리면 큐 미스 나니까 한 two tip 정도만 주시면 돼요. 하나 숏으로 하나, 둘, 툭. 브릿지를 너무 길게 잡으시지 마시고 좀 짧게 들어가셔도 돼. 하나, 짧게 들어가야 돼. 당점을 정확하게 치거든요. 근데 길게 잡으면 그 순간 임팩트 하는 순간 조금 미세하게 당점이 흩어지면 내 공이 요로 해서 요로 이렇게 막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two tip만 주시면 됩니다. Two tip. 하나, 둘, 임팩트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공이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근데 생각한 것보다 덜 내려왔죠? 그러면은 다시 위에 공을 공략을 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내려오겠죠. 자, 위에 공 공략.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당점을 너무 내리지 마시고 한 개각에서 조금 올려서 뒤에 큐가 들리기 때문에 임팩트만 사선으로 이렇게 툭 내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야, 이 공이 일자 섰죠? 근데 면이 보여요. 자, 그럼 면을 그대로 따시면 돼요. 자, 공을 제 카메라 또 돌리고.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카메라 이동을 하려고 그러니까 제가 뭐 어차피 편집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이 이렇게 섰단 말이에요. 면 승부 봐야죠. 그럼 면을 따야죠. 잘 보시고 면을 안 맞으면 안 되겠죠. 자, 면을 땄어요. 너무 슬로우로 치면 흔들리니까, 흘러버리니까. 자, 공 배치가 다시 이렇게 섰네요. 자, 이럴 때는 이 공을 좀 세게 치시는 거예요. 자, 두껍게 세게 두껍게 쳐야 되니까 당점을 너무 내리실 필요는 없어. 그냥 회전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한 여기서는 한 6시 반 정도 주고 두껍게 일적구 한 80% 정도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안에 거 저거를 치면 얘가 이렇게 돌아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요걸 쳐서 그나마 이적구 쪽으로 맞고 다시 올라와서 내려가게끔. 자, 하나 두껍게 쳐야겠죠. 그럼 얇게가 아니라 두께를 실어서. 아유, 너무 약하게 쳤는데? 다시 한번 쳐볼까요? 이거 너무 약하게 친 거예요, 제가. 세게 쳐야 되는데, 조금 더 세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빠졌죠? 이렇게 좀 두껍게 치시면 돼요.
요 정도 섰었나? 예. 하나, 둘, 임팩트 좀 강하게 이렇게 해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두껍게 쳐야 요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좀 셌죠? 좀 셌어요. 자, 이럴 때에는 이 공을 요거로 돌려주셔도 되고 완쿠션 치셔도 돼요. 근데 내가 확실하게 힘 조절을 할 자신이 있다 그러면 요걸 치는 거고, 아, 좀 힘 조절 애매해. 그럼 이 공을 쳐서 다음 포지션 플레이를 보시는 거예요. 자, 이 공 치고 요 공을 쳐볼게요. 자, 두께를 싣고, 자, 이적구에 올 때 슬로우로 와줘야 되니까 요 정도만 쳐주시면 돼요. 요 정도 힘. 그럼 굉장히 내가 이렇게 힘 조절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요걸 치시는 거야. 근데 요렇게 자신이 없다, 요렇게 칠 자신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요쪽으로 완쿠션. 자, 회전 많이 주고, 이 두껍게 치면 키스 나서 내 공을 키스 내서 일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전을 많이 주고 두께를 얇게 쓰시는 거야. 회전 많이 주고 얇게. 자, 이제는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공이요. 공이 이렇게 빠지면, 자, 여기에서 공을 이렇게 보면 공이 조금 내 공, 내 수구가, 자, 공이 이번에는 이렇게 섰어요. 뺐더니 이렇게 섰어요. 아, 근데 내가 이게 딱 일로 끌라 그러면 두께가 빠지잖아요. 그럼 이 공이 올라가거든요. 그렇다고 엇각을 치자니, 엇각을 치면 한 3분의 1 정도 치면 되는데, 아, 부담스럽단 말이죠. 자, 그러면 엇각을 치면은 어떻게 쳐야 되느냐. 여기서는 당점이 8시가 들어가는 거예요. 8시. 3분의 2를 노리고 하나, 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한번 제가 찍고 다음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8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내 공이 나갔다 올라오게, 이 공을 이쪽 편으로 내리게. 자, 그러면 내가 엇각을 못 치는 분이 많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엇각이 아니라 여기서는 아래공 완쿠션을 다시 치시는 거야. 자, 아래공 완쿠션을 치는데, 자, 얘가 너무 코너에 들어가면 얇게 치시면 안 돼. 조금 역회전을 주고 두껍게 이 공이 좀 올라오게끔. 그리고 이적구에 본인 수구가 슬로우로 와서 맞게끔. 그럼 역회전을 많이 주면 되겠죠. 많이 주고 두툼하게 이렇게 쳐주시는 거야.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면 아래공 툭. 너무 세게 치면 이쪽으로 빠져버리니까 가볍게 툭. 하나, 둘, 툭. 요 정도만 쳐주시면 돼요. 아, 이거 셌어요. 제가 지금 몸이 저쪽으로 가서 쳐야 되는데 이쪽에서 치니까.
자, 공이 자, 이렇게 섰어요. 자, 이렇게 쓰면 여기에서는 카메라를 또 바꿔. 자, 각을 보면 여기에서 그냥 밀어치면 얘가 일적구가 여기로 가서 맞고 이쪽으로 빠지니까 그냥 조금 세게 쳐서, 요건 무조건 맞는 공이에요. 정면으로 회전, 왼쪽 회전 주고 그냥 쳐버리면 왼쪽 오른쪽 상관없습니다. 대신 얘가 먼저 일적구가 빠져나가야 되니까 당점을 너무 올려주시면 들어가면서 만나요. 그래서 당점을 조금 밀어치기인데 한 티 반 정도만 주시는 거야. 그래야지 얘가 본인 수구가 천천히 들어가고 얘가 빨리 튕겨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세게 쳐서 한 요 정도 오게끔 쳐주시면 되겠죠. 자, 보세요. 하나, 당점을 조금만 올려주세요. 그래야 일적구가 이렇게 빠져, 죽여치기인데, 아, 이거는 제가 너무 심하게 당점을 내려서 죽여치기가 됐네요. 상관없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스 날까봐. 여기서 당점 너무 올려보면 키스 나거든요. 그러면 한 two tip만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Two tip. 여기서 하나, 자, 완전 상단에서 조금 내려놓고 일적구를 먼저 보내야 돼요. 먼저 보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근데 얘가 셌죠? 얘가 셌어요. 자, 이 공은 참 괜찮은 공이에요. 자, 면이 안 보여요. 면이 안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면이 안 보일 때에는 정회전을 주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오른쪽 회전을 한시 당점을 주고 두껍게 빵 치시면 얘가 안쪽으로 이렇게 본인 수구가 말고 들어가니까 이 공은 슬로우로 치지 마시고 땅 때리세요. 그래서 일적구를 이렇게 돌리세요. 보세요. 한시 하나 둘, 정면 그냥 치시면 돼. 돌려주시는 거야. 땅 쳐서 돌려서 이 공을 내려주시는 거야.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럼 공이 요렇게 섰네요. 공이 요렇게 섰어요. 자, 공이 돌아서 이렇게 섰어요. 자, 여기서는 밀어치면 키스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면을 얇게 쳐야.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제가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볼 컨트롤 하는 거, 그리고 임팩트, 숏과 롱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게 치는, 좀 한 요 정도 짧게 치는 거를 쪼개서 밀리지 않고 임팩트를 툭 툭 툭 치는 그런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득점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좀 보시고 반복해서, 영상이 잘렸나? 전에는 이제 고프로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핸드폰으로 넘겨서 편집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고, 지금은 이제 뭐 핸드폰 카메라가 너무 좋아서 지금 핸드폰으로 편집을 바로 찍어서 편집을 하는데요. 좀 핸드폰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영상 찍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핸드폰이 띵 소리가 나서 제가 꺼진 줄 알고 한번 가봤는데 멀쩡합니다. 자르는 연습. 내가 숏으로 갔을 때 단계별로 잘라서 밀리지 않고 툭 밀리지, 공이 밀리지 않고 툭 툭 툭 툭 자르는 연습을 하셔야 고점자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스킬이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영상 켜놓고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서 본인의 기술이 완성이 된다면 당구 수치가 올라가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27일이니까 다음 1, 2, 3, 3일날, 8월 3일날 뵙겠네요. 8월 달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마 동고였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